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당선자의 사십 년 지기인 정호영 씨를 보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장관을 덥석 받았나 싶습니다. 공무상 미국 방문을 한다더니 알고 보니 동창회에 참석해서 저렇게 노래하고 춤췄다는 보도까지 나왔죠. 겉으로는 공무상 국외 출장을 명목으로 실제로는 북미주 경북의대 동창회에 참석했다는 겁니다. 오죽하면 중앙일보에서도 정호영 의혹이 또 터졌다며 공무출장에서 골프, 투어, 댄스 파티를 했다는 보도까지 했죠. 게다가 자녀 문제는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인데요. 부모를 의대 교수로 둔 경북대 의대 편입생이 사 년간 정호영 두 자녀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외로도 단독이 쏟아지고 있어서 정말 간략하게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정호영 아들은 현역에서 사 급이 되는데 재검을 위한 병무진단서를 경북대병원에서 발급받았다고 하죠. 이러니 정호영 아들 병역 의혹이 더 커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에 대해서 정호영 측은 적법 절차에 따라 이뤄졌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계속 버텨보시죠. 문제는 아들 공익 박개한 척추질환에 오 년간 쓴 의료비가 십오만 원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일 년에 약 삼만 원 수준이고 아예 병원에 가지 않은 해도 있다고 하는데 꾸준한 치료도 안 받을 정도로 설렁설렁 병원을 다녔는데 공익 판정을 받은 거, 이거야말로 불공정이고 상대적 박탈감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환자 이송 업무 봉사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척추질환 탓에 공익 판정은 받았지만 경북대병원에선 환자 이송 지원하고 물품 정리하고 이런 봉사활동을 했다고 하죠. 게다가 아버지가 경북대병원에서 높은 직책에 있었기에 특혜 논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심지어 병역 재검용 진단서 발급 전 이십이 개월간 병원을 찾지 않았던 단독도 나왔는데요. 재검용 병무 진단서 발급을 받으려고 일 년 십 개월 만에 병원을 갔다는 겁니다. 이러니 많은 시민들도 당연히 검증 기준은 조국이고 판결 기준은 정경심이고 학칙 적용 기준은 조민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심지어 십구 학점 들으면서 주 사십 시간 연구가 어떻게 가능한 얘기냐 라는 문제제기가 나오자 강의실과 연구실이 같이 있어서 전공 수업 전후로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해당 연구실에 가서 연구 참여하는 게 가능했다, 이런 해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요 연계형 데일리 헬스케어 프로젝트에 십오 년 시월 이전부터 참여했는데 지도교수가 소속 없이 하는 것보다 연구원으로 참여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십오 년 시월부터 학생연구원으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와 이름이 비슷한 알바는 별도 공고로 모집했고 아들이 참여한 학생연구원과는 다르다며 자격 기준도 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후보자 인사청문 준비단에서 내놨네요. 이걸 보고 납득할 수 있는 국민들이 얼마나 될까 싶습니다. 게다가 경북대에선 학생연구원 경력과 관련해서 증거 감추기에 나섰다는 의혹까지 제기됐는데요. 경북대 홈페이지 채용 게시판에서 알바 채용 공고글을 포함해 십육 년 일월 이전에 올라온 글은 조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 고영인 의원은 증거 은폐에 나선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의 목소리를 내고 있죠. 특히 경북대 학생들은 뭐하고 있냐, 총학생회는 왜 이렇게 잠잠하냐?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백 군데 압수수색하고 기자들은 쫓아가서 짜장면 먹었는지 짬뽕 먹었는지 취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조국 전 장관 입장에선 얼마나 지금 상황이 어처구니가 없겠습니까? 사안도 훨씬 심각한데 검찰은 잠잠하죠. 친윤 스피커가 뭐라고 여기에 또 같이 걸리는지는 모르겠고요. 이제 와서 어설프게 양비론 펼치려고 하지 마세요 좀. 그냥 저 사람은 이제 퇴물 중에 퇴물이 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외로도 박지현 공동비대위원장, 박홍근 원내대표, 전재수 의원 등 민주당에서도 강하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 오죽하면 국민의힘에서도 인수위에 정호영 여론 심각하다, 그래서 지방선거에 악재가 우려된다, 이런 내용을 전달했다 하고요. 그러든 말든 똑바로 검증하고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 특히 정호영 후보는 어느 순간 조용히 사퇴한다고 끝날 문제가 아니죠. 사퇴했으니까 책임졌다라고 보는 건 국민들을 말 그대로 우습게 보는 거고요. 사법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경북대 총학생회에선 조국 장관 후보자 의혹 철저히 조사하라고 했듯이 본인 대학에 관련된 정호영 후보에 대해선 더 적극적인 목소리를 내야 된다 생각하고요. 스카이 대학생들 오는 십팔 일에 거리두기 전면 해제 소식이 전해졌는데 어떻게 목소리 내는지도 지켜볼 예정입니다. 참고로 조민씨 의전원 입학 취소 관련해서 어제 첫 신문이 있었죠. 여기에 대해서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외로도 정호영 후보에 묻힌 다른 후보들도 어마어마합니다. 환경장관 후보는 다시 사대강 얘기를 꺼내고 있고요. 쉽게 말해 사대강 살리기 사업이야말로 기후변화 적응의 대표적인 통합대책이다, 이런 얘기를 한 한화진 씨는 이명박 대통령실 환경비서관직을 맡았었네요. 이러니까 이명박 시즌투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에 대해서 경계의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엔 녹조가 번식한 낙동강 물로 키운 농산물에서도 독소가 검출됐고 사대강 사업이 기후변화의 예측 불가능성에 적응하는 통합대책이라는 말은 아무리 좋게 봐도 동의할 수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올 수밖에 없죠. 이외로도 원희룡 씨는 제주지사 때 제주집 땅 용도 셀프 상향 논란까지 불거졌네요. 원희룡 후보의 단독주택과 인근 자연 녹지를 자연 취락지구로 지정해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확대됐고 이로써 공시지가는 매입 시점보다 두 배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연 취락지구로 지정되면 자연히 토지의 신분이 상승한다는 거고요. 최소 오억 원 이상 집값 상승 효과를 누린 셈이라고 하네요. 이에 원희룡 씨 측은 자세히 말씀드리기 어렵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 말고도 원희룡 씨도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게 많이 나오겠죠. 여러모로 복잡한 소식들이 많이 전해지고 있는데 최대한 간략하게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세월호 팔 주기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세월호 추모 영상을 제가 만든 적이 있는데 관련 링크를 댓글로 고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들이 계속 관심을 가져야겠죠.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